네 머리가 자꾸 창문에 부딪히길래 창가에 손바닥을 대어주었다. 네 머리카락이 내 손가락에 닿을 때마다 몸이 간지러운 기분이 들었다. 팔은 아팠지만 기분이 좋았고 널 따라 나 역시 잠시 눈을 감았다. 그리고 내가 다시 눈을 떴을 땐 아까와 같이 이미 네가 앉아있던 자리가 비어있었다. 아무래도 능력을 과하게 사용한 탓에 나도 모르게 피곤이 쌓여 잠이 든 모양이었다. 유은결 이 바보. 맨날 강비호한테 바보라고 하더니 꼴 좋다. 역시 아까처럼 창밖으로 눈을 돌려보았으나 우연은 여기까지인지 널 다시 볼 수는 없었다. 하지만 내가 너를 발견했고 이 우연으로 널 도울 수 있었으니 네 행복을 위해 내가 널 다시 찾았다는 것에 대한 오늘의 내 몫은 충분히 다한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기로 했다. 조금만 기다려. 곧 만나러 갈게. 약속 지키러 갈게.